아, 네. 그래도 많이 상당히 복잡한 풍경인데 이렇게 네네네, 감사합니다.
네? 선생님 망고 주스 좀 드릴까요?
이렇게 해서 되게 뿌듯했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굉장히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예요. 항상 동화 일러스트처럼 항상 작품이 나오는 친구인데 굉장히 잘했죠. 제가 이거를 실제 선물과 달리 거북이로 바꿔줬어요. 거북이. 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 거북이로 바꿔줬고 또 여기에 서핑보드를 제가 넣어줬거든요. 이거 얘가 다 찾아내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걸 없애줬는데 반도가 더 있는 게 멋스러운지 이걸 그려줬어요. 그러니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아이들이 저보다 감각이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중학교 1학년 남자아이가 그린 그림이에요. 근데 아직 검정색 만드는 법을 몰라서 그냥 검정색을 칠해버렸더니 여기가 좀 탁해졌죠. 그리고 이거는 같은 색연필인데 되게 느낌이 다르죠. 회색 톤으로 시작해서 또 회색을 여러 톤으로 해줘가지고 이렇게 완성을 해줬습니다. 네, 이것도 굉장히 잘했죠. 여기를 나중에 이 색깔로 이렇게 해주더라고요. 한국적인 좀 약간 통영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네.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사인펜 있죠. 사인펜을 색칠하고 물을 발라서 이렇게 번지기로 한 거예요. 사인펜 색감이 되게 예쁜 환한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네, 그러면서 물감에 점점 재미를 느끼더니 자기가 알아서 잘 하더라고요. 이것도 잘했죠. 네, 감사합니다.